배터리를 구성하는 양극재, 음극재, 전해의 분리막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광물을 추출하고 이를 정제해서 사용 가능한 형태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포스코홀딩스는 이렇게 광물을 추출하고 정제하는 일을 하는 기업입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에 따른 보조금 지급 기준을 충족하려면 미국 또는 미 FTA 국가에서 광물을 40% 이상 추출 또는 가공해야 합니다. 양극재 핵심 광물인 리튬은 소모량이 가장 많고 대체될 수 없는 필수 품목이지만 현재 우리나라는 수산화리튬의 87%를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염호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것은 아주 어렵고 아무나 할 수 없는 기술인데 포스코는 10년 동안 실패를 거듭하고 온갖 우여곡절을 겪은 후 염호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기술을 완성했습니다. 최근에 캐나다의 앨버타 주지사가 한국을 방문하셔서 우리 주에 염호가 있는데 리튬을 개발하는 기술을 포스코홀딩스가 갖고 있으니 같이 한번 개발해보자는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이에 배터리 아저씨는 현재 개발 안 되고 있는 염호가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많은데요. 포스코홀딩스의 기술을 사용하면 세계에 흩어진 염호를 리튬 추출이 가능한 유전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는 염호를 유전으로 만드는 마술사라 생각할 수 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실을 잘 몰라서 포스코홀딩스가 저평가되어 있는데 포스코홀딩스의 가치는 사우디 아람코 정도로 평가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우디 아람코 정도로 평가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